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어, 며칠 전 이제 제 채널에서 설문조사를 하나 한 적이 있었죠. 자, 이번 이십사 시즌에 이제 주력으로 키우고 있는 캐릭의 직업을 조사한 것이었는데, 자, 무려 이천 명 가까운 분들이 여기에 이제 응답을 해주셨고, 그중 이제 절반이 넘는 육십일 퍼센트가 이제 악사로 이제 주력으로 키운다고 응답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지난번 악사 대균 영상에 이어서 이제 공포악사의 초스피드 일균 그리고 큐브런 세팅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십사 시즌 전용 아이템인 이제 무형 아이템을 활용한 아이템 세팅부터 그리고 스킬 세팅, 그리고 나머지 여러가지 팁들까지, 자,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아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자, 먼저 아이템 설정입니다. 자, 아이템 설정 설명드리기 전에 이제 공포악사의 기본 딜 메커니즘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 대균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린 게 있거든요. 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일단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일단 공포 육 세트 여섯 가지 모두 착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집중 자제 반지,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 허리띠, 그리고 왈제, 꼬맹이 목걸이, 그리고 시리 화살통에, 자, 무기는 이제 무형 아이템 이제 착용해야 되는데, 악사가 착용할 수 있는 무형 아이템이 총 세 가지, 바람살, 멸궁, 그리고 눈보라포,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 일균 대균 같은 경우는 바람살을 이용합니다. 자, 딜 같은 경우는 제일 좋은 건 눈보라포가 딜이 제일 좋고, 그 다음은 멸궁, 그리고 이제 바람살은 딜적으로, 딜적인 측면으로 공포악사 기준으로 제일 약하긴 한데, 자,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 이전에 이제 만곡궁 이용한 것처럼 여기 보면 모든 사원, 자원 소모량 감소 이게 붙어 있어요. 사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자, 요 옵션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바람살을 이용합니다. 어차피 딜은 충분하거든요. 이거 자체로도 뭐 그 딜이 엄청 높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하시고, 카나이 같은 경우는 새벽, 금박 허리띠, 황도궁. 자, 일단 무형 아이템에 밑에 이제 패시, 그 무기 이제 옵션이 하나 붙는데, 이제 적 처치 시 착용자 광분, 이게 어떤 거냐면요, 새벽, 어, 울려 퍼지는 분노입니다. 적 처치, 처치 시 착용자 광분. 그러니까 바람살에 울분 아니면 새벽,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가 붙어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뭐 여기에 만약에 복수, 그 새벽 옵션이 붙었다면 카나이에 울분을 넣어 주시고요.
자, 요렇게 하시고, 자, 또 중간에 허리띠 같은 경우, 중간 같은 경우는 카나이함에 금박 허리띠 같은 경우는 일 균에서 사용하는 용입니다. 일 균. 일 균 솔플 일 균용이고, 만약에 큐브런을 하신다. 큐브런 같은 경우는 금박 허리띠보다는 이제 명료의 손목사계를 쓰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생존에. 이렇게 막, 막 그 복스, 보스 같은 거 잡는 경우는 뭐 금화 획득할 일이 없기 때문에 몸이 좀, 좀 덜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명료의 손목사계를 넣으시고, 만약에 내가 아직 정렙이 너무 낮고 그 다음에 템이 아직 세팅이 너무 좀 안 돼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도굴꾼 바지를 넣으시고, 자, 이렇게 하시고 좀 강인함은 여기서 왈제 치연 대신에 명료의 손목사계를 직접 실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황두공을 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 딱히 넣을 거에 없긴 해요. 사실 황두공을 넣고 있기 때문에 재감은 뭐 굳이 뭐 한 두 부위, 한 부위만 챙겨도 재감은 요 스킬들 쿨은 빠르, 빠, 엄청 빠르게 돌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제 여기서 좀, 좀 더 강인함을 챙기고 싶다 그러시면 재감을 한 세 부위 정도 챙기시고, 세네 부위 챙기신 후에 여기다가 종잡이, 종잡을 수 없는 반지 이걸 넣으시면 이제 뭐 죽을 일은 없겠죠. 어, 여기 이건 이제 취향껏. 자, 세팅은 이제 본인이 뭐 이게 딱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 균은 이 세팅에 금박 허리띠, 그리고 큐브런 같은 경우는 여기에 명료의 손목사계 이 세팅에서, 그리고 만약에 렙이 좀 낮다, 딜이 안 나온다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보통 딜이 충분할 거예요. 정렙 한 천, 만 천, 천, 천에서 천오백 그 정도만 넘어도 뭐 사 인팟 큐브런 같은 경우에서도 뭐 딜은 충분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아직 템이 너무 미완성이라서 딜이 안 나온다 그러시면 여기에 도굴꾼 바지를 넣고 대신 손목에 명료의 손목사계를 직접 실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딜은 아주 충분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정복, 아, 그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단순성, 태극, 그리고 축제자입니다. 축제자도 이제 이속 때문에 이제 넣는 거예요. 이속이랑 금박허리띠 발동을 위해서. 이거는 뭐 일 균이나 뭐 큐브런 둘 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세팅으로. 자, 아이템 옵션을 한번 살짝 살펴보면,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일 균, 일 균 큐브런 같은 경우는 쌍극만 이제 잘 챙겨주시면 돼요. 전 이제 쌍극의 재감인데 이건 대균이랑 같이 쓰려고 재감을 맞춰둔 거고, 뭐 일 균 큐브런은 황두공이 있어서 사실 재감 필요 없거든요. 아무튼 쌍극, 쌍극 맞출 수 있는 게 뭐 장갑, 그리고 집중, 자재, 쌍극 요거밖에 없죠. 그리고 목걸이, 자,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 목걸이랑 손목 같은 경우는 번개 기술이라 해놨는데, 자, 뒤에 스킬 설명에서도 다시 설명해 드리겠지만 굶주린 화살에 파편 사격을 쓸 거거든요. 대균에서는 아귀 화살, 일균 큐브런에서는 파편 사격입니다. 자, 이 이유는 나중에 또 뒤에 스킬 설명할 때 설, 아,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실이랑 사냥꾼의 분노 같은 경우는 밑에 붙어있는 주 옵션, 요게 주 옵션이죠. 요게 수치 높은 걸로, 기왕이면 수치 높은 걸로 착용해 주시면 좋아요. 실이 같은 경우는 뭐 공속은 일단 가장 고정이고, 극확이랑 스킬 피해 요 두 가지를 일단 우선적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는 이렇게 모저 챙겨주고 바지에 뭐 스킬 피해 이렇게 모저를 최대한 당겨주시면 좋아요. 어깨에도 모저 뭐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 이제 스킬 설정입니다. 스킬 설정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 이제 이속을 위한 것들인데, 자, 굶주린 화살에서는 이제 파편 사격을 쓰고요. 난사는 이제 흐르는 그림자 이속 증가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버프 같은 거고, 자, 연막 전이는 이속 백 퍼센트 증가, 어둠의 힘 그림자 밟기도 이속 증가. 자, 패시브도 이제 이속 증가가 주인데, 자, 저희 무형 아이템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하나 더 붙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추격이 붙어 있는데, 그래서 추격까지 포함해서 총 다섯 가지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일균 큐브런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에요. 만약에 무형 아이템에서 그 이 다섯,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먹지 못해서 하나를 빼야 된다면, 굳이 하나를 빼야 된다면 기민함이나 매복 이 둘 중에 하나를 빼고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피해 복수, 전술적 우위, 추격 이 세 가지는 완전히 고정해 매복, 기민함 둘 중에 하나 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자, 파편 사격 같은 경우는 자, 자, 아귀 화살은 이제 관통할 때마다 딜이 증가하죠. 근데 일균 큐브런 같은 경우는 어차피 거의 한두 대 맞으면 애들이 다 죽어요. 진짜로 바로바로 죽기, 죽기 때문에, 자, 파편 사격 한 번에 이제 세 갈, 세 갈래로 갈라지죠. 그래서 한 번에 여러 마리한테 이게 그 굶주린 화살을 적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 일균 큐브런 같은 경우는 어차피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좀 최대한 한 번에 여러 마리를 맞추기 위해서 파편 사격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목걸이랑 뭐 손목에서도 번개 기술로 주는 피해 이걸 붙여놨고요.
자, 다음은 이제 플레이 방법이랑 자, 헬퍼 설정, 그리고 또 몇 가지 꿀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스킬 세팅 하시고 일, 이, 삼 번은 항상 쓰도록, 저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세컨드로 설정했습니다. 헬퍼. 그리고 사 번은 사, 사 점 오 초에 한 번씩 쓰도록 사천오백으로 설정하고, 그리고 플레이 방법은 뭐 여세 스택 쌓고 헬퍼 켜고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죠.
조금만 더.
난사 써서 하다가 여세 떨어지면은 여세 스택 쌓고 이동하는 거. 자, 요게 가장 기본이고, 자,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면 복수랑 굶주린 화살 위치를 바꿔주세요. 그리고 헬퍼 설정 같은 경우도 살짝 바꾸셔가지고, 어, 일 번은 안 누르고 일 번은 이제 직접 누르시고, 복수는 좌클릭도 헬퍼에 넣으셔가지고 좌클릭도 항상 누르도록 이렇게 해보세요.
아직 안 되겠.
그러면 헬퍼를 켜면은 지금 뭐 좌클릭이 눌러지니까 복수가 계속 눌러지겠죠. 몬스터가 클릭된 상태에서 좌클릭을 누르면 복수가 자동으로 써져요. 자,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 자, 여세 스택은 일 번 꼭 눌러서 쌓고, 이렇게 하면 복수 쿨은 어, 복수 같은 경우는 뭐 몬스터 클릭되면 써진다고 했죠.
시간이 더 필요.
그래서 복수는 거의 뭐 자동으로 써지는 거고, 여세 스택 쌓고 이동하다가 템이 떨어지면 템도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스르르르 먹을 수 있습니다. 좌클릭 막 난사 중인 상태니까요. 난 좌클릭이 이렇게 하시면 좀 이동하다가 난사 쓰다가 여세 스택 떨어지면은 일 번만 몇 번 꾹 눌렀다가 이동하고 일 번 몇 번 누르고 이동하고, 그러니까 이동할 때는 난사 우클릭 꾹 눌러서 이동하고, 이동하다가 일 번 몇 번 누르고 한 번, 한두 번 누르고.
조금만 더. 더 필요해.
자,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아이템도 주울 수 있고, 그리고 굶주린 화살은 이제 한 번씩 뭐 한 삼 초에 한 번씩 그냥 한번 톡 톡 눌러주시면은 여세 스택 쌓는 것도 편하고요. 아이템도 자동으로 먹고, 뭐 문 열거나 다음 층 가는 것도 좌클릭이 계속 눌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하나 더. 나는 왼손으로 굶주린 화살 쓰는 것도 귀찮다. 난 오로지 왼손 다 떼고 오른손으로만 플레이하고 싶다. 자, 그런 경우에는, 어, 그 어둠의 힘, 그림자 밟기를 동료에 그나마 좀 단단해지는 멧돼지 종, 멧돼지 동료. 자, 이걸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좌클릭에 넣어줍니다. 다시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제 일, 이, 삼, 사 번을 이제 헬퍼를 넣을 건데, 굶주린 화살을 천오백 밀리세컨드로 천오백 일 점 오 초에 한 번씩, 그리고 이, 삼, 사는 그냥 오십 밀리세컨드로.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리고 좌클릭은 이제 헬퍼 넣는 거 아니에요. 좌클릭이랑 일 번이랑 같이 헬퍼가 들어가면 뭔가 이게 씹히더라고요. 스킬을 안 쓰고 굶주린 화살 안 쓰고. 자, 이렇게 하시면 여섯 스택 쌓고 헬퍼를 켜면
더.
자, 여세 스택 쌓는 거 걱정할 거 없이 우클릭 난사만 꾹 누른 채로 그냥 이동하시면 끝입니다. 왼손은 지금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뭐 아주 편하게
아직 안 되겠.
오른손 한 손으로만 게임 플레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다가 뭐 이동할 게 있으면 이렇게 좌클릭해서 이동하고 이동하고 이동할 때는 난사 꾹 눌러서 이동하고.
조금만 더.
자, 굉장히 편하게 게임할 수 있죠. 요렇게 세 가지 세팅. 자, 그럼 먼저 일균 도는 거 한번 볼게요. 일균 같은 경우는 제 세팅 같은 경우는 전복자 포인트 일부러 다 뺐고요. 초보자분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전설 보석도 아예 빼버렸습니다. 축제자 하나만 끼고 있어요. 대신 아이템 옵션도 좋고 좀 칼대가 돼 있어서 민첩은 조금 높은 편인데, 그래도 지금 태극도 빼고 단순성도 뺐으니까 딜이 뭐 반에 반토막에 전복자도 안 찍은 상태입니다. 자, 이대로 일균을 한번 돌아볼게요. 자, 먼저 여세 스택을 쌓고, 여세 스택 쌓고, 아까 좌클릭 자동으로 해주는 것까지 고 헬퍼로 한번 써볼게요. 여세 스택 쌓고, 그리고 헬퍼를 켭니다. 그리고 그냥 우클릭 눌러서 쭉 나오면 거기 마우스를 쓱 갖다 대면 알아서, 그죠?
조금만 더.
아이템도 빠르게 먹고, 아이템 먹는다고 막 좌클릭 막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설명한다고 제가 놓쳤는데 여세 스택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서
아직 안 되겠.
이십 스택 유지하기, 한 십칠, 십팔 이상이면 됩니다.
조금만 더.
굉장히 편하게 게임할 수 있고, 아이템도 더 빠르게 먹고, 죽기 먹고, 수영 먹고, 길만 잘 찾아가시면 돼요. 한 이, 삼 초에 한 번씩 그냥 기계적으로 굶주린 화살만 한 번씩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아이템 먹는 것도 빠르게 먹고, 전복자 포인트도 다 빼고 전설 보석까지 다 뺐는데도 뭐 일균 몹들은 뭐 그냥 다 녹아내립니다.
아직 안 되겠. 아직 안 되겠.
아이템 먹을 땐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우클릭해서 손 잠시 떼시면 돼요. 떼시면 이렇게 좌클릭이 눌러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템 빠르게 먹고 다시 쌓고,
조금만 더.
그리고 우클릭 눌러서 꾹 이동.
바꾸고 녹죠? 녹아내리죠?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자, 여기까지 이십사 시즌 무형 아이템을 활용한 공포악사의 일균 그리고 큐브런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뭐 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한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